안녕하세요, 여러분. 통합과학 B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백오십이 페이지 나가겠습니다. 위쪽에 이런 그림이 있죠. 젖당이 많이 들어있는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 증세가 나타나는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들 중에도 우유를 먹으면 배가 쉽게 아프고 화장실을 찾는 사람 한 명씩 있을 거예요. 아시아, 아프리카인에서 비교적 흔한 이 증상은 젖당을 소화시키는 데 필요한 효소인 젖당 분해 효소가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체내에 젖당 분해 효소가 부족하니까 우유같이 젖당이 풍부한 음식을 소화시키는 데 장애를 겪게 되는 건데요. 이 증상을 젖당 불내증 또는 젖당을 유당이라고도 부르기 때문에 유당불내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효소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효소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화학 반응, 여기 나온 젖당 분해라든지 녹말 분해 또는 단백질 합성 등등의 다양한 화학 반응, 이걸 물질대사라고 하는데요. 이 물질대사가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줍니다. 그럼 물질대사라는 게 정확히 뭔지, 효소가 어떻게 이 물질대사를 빠르게 일어나게 해주는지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물질대사란 생명체 내에서 물질이 분해되거나 합성되는 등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교과서에서 본문 첫 번째 단락의 세 번째 줄에 나오죠. 생명체 내에서 물질이 분해되거나 합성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물질대사라고 한다. 이 물질대사는 크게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나뉘는데요. 동화작용은 비교적 크기가 작은 저분자 물질로부터 크기가 큰 고분자 물질을 합성하는 과정을 말하고, 이화작용은 반대로 크기가 큰 고분자 물질을 여러 개의 작은 저분자 물질로 분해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동화작용은 뭔가 합성하는 거고, 이화작용은 뭔가를 분해하는 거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동화작용의 대표적인 예시로는 엽록체에서 일어나는 광합성이 있겠고요. 이화작용의 예시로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이 있습니다. 옆에 광합성과 세포호흡의 화학 반응식을 써줄 테니까 같이 한번 적어보세요. 교과서에 없는 내용은 웬만하면 프린트물에 있을 텐데 프린트물에도 없으면 따로 필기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광합성의 식은 여섯 개의 물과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가 결합해서 포도당 하나를 만들고, 포도당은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하나를 만들고 부산물로 산소도 여섯 개 나와요. 이때 필요한 에너지를 태양의 빛에너지를 통해서 얻죠. 반대로 세포호흡은 하나의 포도당이 여섯 개의 산소와 만나서 분해가 되는데 그 결과 여섯 개의 물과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가 됩니다. 이때 나오는 에너지는 에이티피 형태로 저장되었다가 필요할 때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위아래식 일단 비교해보면 반응식이 완전 반대라는 것 알 수 있죠? 광합성식에서 화살표 방향만 바꿔주면 세포호흡식이 됩니다. 아래 그림을 보면 왼쪽에 포도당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이 과정은 세포호흡이에요. 이화작용의 예시입니다. 반대로 오른쪽은 아미노산 여러 개를 모아서 단백질을 합성했네요. 합성이니까 동화작용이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물질을 분해하거나 합성하는 반응이 일어날 때 항상 에너지 출입이 동반됩니다. 이화작용, 뭔가 분해할 때, 분자가 큰 물질을 막 부술 때는 그 안에 있던 에너지가 방출이 돼요. 반대로 동화작용, 뭔가 합성될 때 작은 조각들을 모아서 분자가 큰 뭔가를 만들어낼 때는 주변에서 에너지가 흡수돼야 돼요. 그래서 동화작용의 예시인 광합성에서도 흡수해야 하는 에너지를 태양의 빛에너지를 통해서 얻은 거고, 이화작용인 세포호흡에서는 에너지가 방출되어서 에이티피 형태의 에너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화작용 때는 에너지 방출, 동화작용 때는 에너지 흡수가 일어난다는 사실 꼭 같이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이런 동화작용, 이화작용 같은 물질대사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 먼저 물질대사에는 반드시 효소라는 것이 관여합니다. 효소는 생명체 내에서 촉매작용을 한다는 의미에서 생체 촉매라고도 부르는데, 촉매란 화학 반응을 빠르게 일어나게 해주는 촉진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화학 반응을 촉진해주는 것이 촉매라는 것인데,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은 우리가 물질대사라고 하자고 했죠. 이 물질대사를 촉진해주는 촉매를 효소라고 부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앞에서 살펴봤죠. 물질대사가 일어날 때는 항상 에너지 출입이 동반되는데요. 동화작용에서는 에너지가 흡수되고 이화작용에서는 에너지가 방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 그래프에서처럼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에 에너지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왼쪽 먼저 보면 반응물일 때는 에너지가 낮았는데 에너지가 흡수되면서 더 높은 에너지를 가진 생성물이 되었네요. 아, 동화작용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오른쪽은 반응물에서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에너지가 낮은 생성물이 됐죠. 이화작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생명체는 물질 대사를 통해 얻은 물질과 에너지를 이용해서 아래와 같이 운동을 하거나 생각을 하거나 키가 자라는 등 여러 가지 생명 현상을 유지합니다. 그러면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인 물질 대사와 실험실이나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그냥 화학 반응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반응식은 같지만 그 과정이 조금 다른 세포호흡과 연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포호흡은 물질대사 중에서 이화작용의 예시죠. 연소는 그냥 화학 반응의 예시예요. 자, 먼저 세포호흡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물질대사의 일종으로 약 삼십칠 도 정도의 체온 범위에서 일어나고 물질대사이기 때문에 항상 생체 촉매인 효소가 관여합니다. 또한 반응이 여러 단계로 나뉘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림으로 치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물질이 분해되는 거예요. 이때 에너지 역시 단계 단계마다 소량씩 방출되게 됩니다. 반면 연소는 생명체 밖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의 일종이죠. 체온보다 훨씬 높은 온도인 약 사백 도 정도의 고온에서만 반응이 일어나고 촉매는 따로 관여하지 않습니다. 또 반응이 단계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일어나서 에너지 역시 한꺼번에 방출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포호흡과 연소는 똑같이 포도당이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는 반응이지만 구체적으로 보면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자, 다음은 효소입니다. 효소는 생명체 내에서 촉매 역할을 하는 물질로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생명체 내에서만 합성되기 때문에 생체 촉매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촉매란 화학 반응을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주는 촉진제랬죠. 즉, 생명체에서 촉매 역할을 하는 효소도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인 물질 대사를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주냐? 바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춤으로써 반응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활성화 에너지란 화학 반응이 진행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말해요. 아래 그림을 보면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면서 에너지 수준이 낮아지는데 이것은 물질대사 중에서도 이화작용을 나타내는 거겠죠. 자, 이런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하는 최소한의 에너지 수준, 에너지산 뭐 이런 게 있어요. 이 언덕을 넘은 분자들만이 서로 반응해서 비로소 생성물이 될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 최소한의 뭐 언덕의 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활성화 에너지의 크기가 보통 때는 이 정도라면 효소가 있을 때는 훨씬 낮아져요. 그러면 반응이 더 쉽고 빠르게 일어날 수 있겠죠. 이처럼 효소는 반응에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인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물질입니다. 교과서 백오십삼 쪽의 첫 번째 단락의 첫 번째 줄, 물질 대사에는 반드시 효소가 관여한다. 그리고 효소는 생명체 내에서 촉매 역할을 하는 단백질인데 생명체 내에서만 합성되기 때문에 생체 촉매라고 한다. 여기 밑줄 그어놓고, 그리고 마지막 줄로 내려와서 화학 반응이 진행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 동그라미 쳐놓고, 마지막 줄에 효소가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기 때문에 화학 반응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는 그 부분도 밑줄 같이 그어놓으세요. 다음 효소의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효소는 특정한 종류의 반응물에만 작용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효소와 반응하는 반응물을 다른 말로 기질이라고도 불러요. 한 종류의 효소에는 그 효소와 모양이 딱 맞는 반응물, 기질에만 결합하는 특징이 있어서 이를 기질특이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효소가 단백질이기 때문이에요. 단백질은 전에 배웠죠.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끼리 상호작용하면서 이렇게 특정 모양으로 접혀져서 고유의 입체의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이 구조와 딱 맞는 구조를 가진 기질만 효소와 결합할 수 있는 거예요. 추가로 단백질은 열에 약한 특징이 있는데요. 너무 고온에서는 이 열이 아미노산 간의 상호작용을 방해하고 풀어 헤쳐버려서 이 단백질의 입체 구조가 변하게 됩니다. 즉, 원래 단백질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돼버려요. 이런 현상을 단백질의 변성이라고 하는데 효소 역시 단백질이기 때문에 열에 약해요. 그래서 고온에서는 효소가 변성되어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효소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고유의 입체 구조를 가졌고 열에 약해서 고온에서는 변성되어 제 기능을 잃게 된다는 점 같이 기억해 두세요. 자, 효소의 두 번째 특징은 계속 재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효소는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는 과정을 촉진시켜준 후에도 그 모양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라서 또 다른 반응물과 또 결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서 이 반응물, 기질을 다섯 개 넣었다고 칩시다. 효소는 하나죠. 이 효소가 한 개밖에 없어도 이 효소 하나는 반응물을 생성물로 만들고 난 후에 또 다른 반응물과 결합하고 끝나면 뭐 또 다른 반응물과 또 결합하고 이렇게 계속 재사용되어서 기질을 분해시킬 겁니다.
이렇게 효소는 소량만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모든 기질과 결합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다섯 개의 기질과의 반응이 다 끝났다고 해도 기질을 더 넣어준다면 또다시 반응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안쪽에는 여전히 효소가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효소는 반응 전후에 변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재사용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효소에 의한 생명활동의 예시 몇 가지 보고 마치겠습니다. 아까 봤던 식물의 광합성, 물질대사 중에서도 동화작용의 예시죠. 물질대사니까 당연히 효소가 관여하고요. 대장균의 포도당 분해, 분해니까 이화작용의 예시죠. 역시 물질대사니까 효소가 관여합니다. 아메바의 분열 역시 이 분열 과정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단백질 합성 같은 동화작용, 그리고 에너지를 얻기 위한 세포호흡 등의 이화작용 등이 동시에 여러 가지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런 물질대사에는 반드시 효소가 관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과서 백오십삼 쪽의 오른쪽 아래쪽에 보면 군고구마 사진이 있죠. 여러분 생고구마 먹어본 적 있나요? 단맛은 전혀 없습니다. 뭐 열심히 씹다 보면 살짝 단맛이 나긴 하는데 거의 없죠. 그런데 이 고구마를 구우면 엄청 달달한 군고구마가 되죠. 고구마는 탄수화물의 일종인 녹말로 돼 있는데 이 녹말을 분해하는 효소 중에 아밀레이즈라는 것이 있어요. 이 아밀레이즈라는 효소가 고구마 안에 들어있는데 한 오십 도, 육십 도 정도에서 가장 활성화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고구마를 뭐 돌이나 솥 등에 서서히 익히면 아밀레이즈가 활발히 작용하면서 녹말이 분해돼서 단맛이 나는 엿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고구마는 생고구마와 달리 단맛이 많이 나는 거예요. 참고로 알아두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백오십사, 백오십오 페이지와 수행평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